안녕하세요. 저희는 안양소방관님을 인터뷰하러 온 안양누리기자단 칠 기 정서우,
육기 양준영입니다.
시민들을 위해서 늘 바삐 움직이고 지켜주시는 안양소방관님을 인터뷰하러 지금 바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안양소방서 재난예방과에서 주택용 소방시설 보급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어, 소방관, 소방사 최창훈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 먼저 소방관이 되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음, 누구나 할 수 없는 멋진 일을 해보고 싶었어요. 어, 누구나 분명히 어떠한 뭐 전 세계적이나 여기 대한민국에서도 뭔가 자신이 뭐 멋진 직업과 어떤 박수받는 직업 역시 많지만 어, 어떤 사람이든 딱 얘기를 해서 어, 너 제일 멋있는 직업이 뭐냐라고 선택했었을 때는 뭐 일단 다섯 손가락 안에서는 무조건 소방관이 들 수 있을까 생각했어요. 어, 일을 하면서 고되지만 뿌듯하고 보람 있는 일을 하고 싶어서 소방관이라는 직업을 선택했습니다.
재직 중 가장 뿌듯했던 때는 언젠가요?
음, 지금 저는 주택용 소방시설 보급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어, 주택용 소방시설이라고 함은 이제 빌라나 주택에서 이제 불이 났었을 때 가장 기본적으로 빨리 불을 끌 수 있는 소화기랑 또 이제 사람들이 자고 있는 등이나 이제 뭐 자신이 어떤 대피나 불이 났다는 걸 인지하지 못했을 때 사이렌 등을 울려서 대피하게 할 수 있는 주택용 화재 경보기를 어, 노인과 이제 장애인 그리고 기초수급자 등 좀 이제 활동이 어려우시거나 행동이 어려우시거나 좀 이제 구매나 생활이 어려우신 분들한테 무료로 보급하고 설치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또 그 집에서 이제 불이 났는지 불이 날까 그리고 화재 위험성에 대해서 직접 확인을 해서 그거에 대해서 좀 이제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일단 주택용 소방시설 업무를 하면서 지금 이렇게 도와야 되는 하- 분들이 한 안양에 만여 명 정도 이상이 돼요. 근데 그분들을 일일이 다 전화를 드리고 일자를 잡고 찾아뵈어서 설치를 드리고 이제 확인하는 정말 시간이 많이 오래 걸리고 정말 많이 힘들거든요. 근데 그래도 진짜 그분 한 분 한 분이 정말 감사하다. 덕분에 정말 안전하다. 이런 안심을 얻고 정말 진심으로 응원해 주셨을 때 그때 가장 보람을 느끼고 뿌듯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드라마와 실제 소방관의 차이점이 있을까요?
음, 우선 드라마를 제가 크게 안 봐서 일단 결국에서는 일단 인터넷이나 일단 뭐 어떤 유튜브 쇼츠 등등을 확인했었을 때는 우선적으로 어, 불난 현장에서 소방관들끼리 소리 지르고 정말 뛰지 않습니다.
원래 일단은 소방관들끼리는 일단 불이 난 화재 현장에서는 절대로 뛰지 않고 천천히 걸어다니면서 나긋나긋하게 얘기하는 걸 우선적으로 해요. 왜냐하면은 그렇게 뛰고 소리 지르고 그러면은 급박한 상황이 사람들이 되게 급박하거나 이렇게 급해지기 때문에 오히려 사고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들끼리는 절대 화재 현장에서 뛰거나 소리를 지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거기 보면은 뭐 요즘 가장 유행하는 드라마가 소방서, 경찰서 뭐 이런 등등이 있는데 경찰들이랑 안 싸웁니다. 경찰이랑 안 싸우고 오히려 경찰분들은 저희가 만약에 이런 화재 현장이나 등등 가면은 정말 많이 도와주시는 분이세요. 많이 도와주시고 오히려 더 돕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이지 저희랑 절대 이렇게 적을 두고 이렇게 갈등을 하기 위해서 온 분이 아니기 때문에 경찰분들이랑 정말 사이좋게 잘 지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좀 직원들끼리만 이렇게 아는 내용인데 너무 또 전문성이 다양하기 때문에 실제로 보시면은 이제 화재를 하다가 나와서 구급 활동도 하시고 이제 구급 활동하시는 분이 갑자기 방화복을 입고 들어가시는 이런, 이런 상황은 없습니다. 이렇게 좀 각가지 세분화되어 있는 각각의 분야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너무 이렇게 그렇게 급작스럽게 갑자기 투입되고 그러진 않아요. 일단 그런 크게 세 가지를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직 중 힘든 점은 무엇인가요?
음, 아무래도 제가 실제 현장에서 돌아가셨던 분들이랑 이제 뭐 화재 현장이나 어떤 등등에 대해서 이미 돌아가신 분들을 뵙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청취를 했지만 결국에는 이제 안타깝게 돌아가신 분들 등이 좀 많이 생각이 났어요. 그 질문들을 생각했을 때는 물론 신고를 받고 출동했을 때는 이미 돌아가신 상태였긴 했지만 좀 더 제가 일찍 갔으면은 이분은 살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그 생각을 좀 많이 생각이 드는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제가 이제 누군가를 또 도와줘야 되는 사람도 많고 안타깝죠. 그분들의 아쉬운 점에 대해서 더 다음 분은 확실하게 구해줄 수 있고 더 구조할 수 있는 그런, 그런 마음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소방관이 꿈인 학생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음, 쉬운 길은 아닙니다. <clears throat> 쉬운 길은 아니고요. 물론 좀 어렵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좀 많이 위험한 일이 가득하지만 좀 더 뿌, 더욱더 뿌듯하고 보람을 느끼고 국민들한테 존중받고 박수받고 그런 일을 하고 싶으시다면은 어, 소방관이 되는 걸 적극 추천합니다. 또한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체력도 열심히, 체력이나 운동도 열심히 해야 되고 공부도 열심히 해서 이렇게 소방관이 돼야 되는데 언젠가 소방관이 되신다면은 저랑 언젠가 어, 한 십 년, 이십 년 뒤에 저랑 같이 현장에서 만난 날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양 시민에게 당부하고 싶은 사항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어, 요즘 특히 가을철 되면서 등산 활동이, 등산이나 이제 아웃도어 스포츠들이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안양시, 안양 시민들이 가져가시는 등산은 여기 청계산이나 관악산, 그리고 수리산 등이 있는데요. 어, 일단 등산을 하면서 이제 등산에서 가장 큰 사고가 낙상과 벌집에 대한 말벌집에 대한 말벌 쏘임 등 이런 등의 낙상이 있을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요즘 지금 일이구 응급처치 중점 기간입니다. 네, 그래서 그 중점 기간이기 때문에 그런 낙상이나 등등의 위험이 있으면 바로 일일구에 전해주시고, 또한 이제 환절기가 다가오고 날이 많이 건조해지면서 주택 화재가 증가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주택 화재가 증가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혹시나 빌라나 주택에 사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꼭 주택용 소방시설인 이제 소화기와 주택용 화재 경보기를 설치해달라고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안양 소방관님을 인터뷰했습니다. 안양시의 안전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소방관님들께 감사한 마음을 가지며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안양누리기자단 육기 양주정이었습니다.
칠기 정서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